예, 오늘은 노영이, 노영이 단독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노영이, 일로 저리 가. 그렇지, 옳지. 노영이 단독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어젠 백마를 찍었고, 예, 노영이, 예, 노영이랑 저 태자랑 이루어졌는데, 예, 어이, 어인데, 야, 야, 노영, 야, 진주, 진주, 안 돼, 안 돼. 흑선이가 딱, 흑선이가 딱 정리를 해주네요. 안 돼. 노영! 노영, 왜 또 이렇게 기강을 잡어? 옳지. 옳지, 우리 노영이. 노영. 노영, 왜? 미다리가 뭐 어떻게 했다고? 미다리가 왜 어떻게 했다고 그래? 에, 우리 노영이 아주, 아주 뭐 당당하고 멋집니다. 당당하고 멋집니다, 우리 노영이. 우리 황산이도 좀 그렇게 당당해야 되는데, 에, 좀 계속 여기서, 에, 따로 가다 놓고서 좀 기질을 좀 키웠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계속 풀어놓고 키우니까 아주 뭐 제일 막내가 돼가지고 기를 못 핍니다, 우리 황산이는. 예, 우리 노영이는 뭐, 어이, 뭐 아주 뭐 당당하게. 그 노선이랑 우리 검탄이 사이에서 나온 저번에 쭈니네로 간 지금 사, 사 개월 십오 일 됐다고 제가 한번, 예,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아, 그놈이 사 개월 십오 일 됐는데 우리 노영이 사진을 옛날 거 보니까 사 개월 이십오 일 됐을 때 사진하고 비교해 보니까 그때는 우리 노영이가 키가 다 좀 안 섰을 때고, 얘는 귀가 다 쓰고 귀도 또 노용이보단 조그맣고 노선이 닮아가지고 귀가 더 조그맣고 아주 어, 벌써 당당하게 앞에가 가슴이 떡 벌어진 게, 아, 뭐 사이즈는 우리 노용이보다는 그 당시 노용이보다는 조금 작아 보이기도 하는데 사진상으로는 에, 어떻게 됐던 간에 아주 어, 틀이 노용이보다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노, 노선이 자견도 아주 멋있게 그 얘네 아버지 용마루 스타일로 크고 있네. 노선이, 노선이 자견들도 아주, 예, 아주 우리 노용이 같이 지네 아버지 노용이 아버지 용마루 같이 아주 다들 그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 노선이 자견들도, 자견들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요번에 노선이랑 진산이랑 했기 때문에 요번에 더 또 기대를 또 해보겠습니다. 예, 진산이도 그쪽 혈통이고, 아, 우리 나와라 나와라. 예, 우리 진산이도 태자 아들이라, 예, 그쪽 혈통이기 때문에 한번 양쪽에서 혈통이, 예, 다 그쪽 용마루 쪽 혈통, 에, 그, 아, 복제견, 용이 복제견, 네, 혈통이 엄마 아빠 쪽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요번에 노선이와 진산이, 에, 자견이 아주 노선이 검탄이 자견보다도 노선이 진산이 자견이 더 기대가 됩니다. 그럼 완전히 다 황구만 나올 겁니다. 요번에 먼저 검탄이랑 했을 때도 다 황구만 나왔는데, 예, 그 노선이 아주 거의 황구피가 아주 강합니다. 나와! 나와! 태자! 태자, 네 딸이잖아. 알아? 네 딸인 거? 진주가, 진주가 지 태자 딸입니다. 아, 우리 아주 노용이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틀이 아주 당당한 게 아주 멋집니다. 이번에 우리 재순이, 재순이 자견 황구 수컷을, 아, 너무 탐이 나는데 우리 진용이처럼 우리, 우리 재순이 자견, 재순이랑 노용이랑 했는데 아주 멋있습니다. 황구 수컷 한번 좀 키우고 싶은데, 요 진주 자견 진용이, 진용이를 집어내 놨던 우리 진주랑 노용이 사이에서 하나를 키워야 될지, 우리 재순이 자견도 좀 하나 키워, 두 마리, 아, 순놈 두 마리를 더 키우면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아, 우선 재순이 자견을 조금 한번 커나가는 걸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진주 노용이랑 이렇게 진주하고 사이에서도, 예, 이루어졌으니까 요, 요 사이에서 먼저 태어난 진용이가 그렇게 이뻐서 참 제가 애지중지 키우다가 오 개월 때 돼서 좀 이 나무 껍질을 이렇게 깎아 벗겨 먹고 그러더니 그게 장에 걸려서 그랬었나 봅니다. 아이, 지금도 이렇게 다 벗겨 먹고 애들이 참 아주 여기를 좀 뭘로 해 막아줘도 그냥 계속 뜯어먹고. 예, 우리 노영이, 예, 오늘은 우리 노영이 영상, 단독 영상 좀 찍어봤습니다. 예, 요 노영이랑 저 재순이 조 사이에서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지금 크고 있는 애들 이십 일 됐습니다. 애들. 아이고, 아주 기대가 되는 노영이랑 요 재순이 사이에서 나온 애들 이십 일 됐는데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세요. 아주 상당히 기대되는 애들입니다. 예, 노영이랑 요 태자도 했고, 노영이랑 저 진주도 이루어졌고, 아, 다 노영이랑만 했네. 반다리도 노영이랑 하고, 야, 씨. 야, 어떻게 노영이 새끼밖에 없어, 노영아. 우리 대표, 우리 집의 대표 종견이라 우선은 아직은 노영이가 아주 지금, 아, 제일, 아, 제일 아주 지금, 아주 지금, 지금 사, 사 년? 사 년 정도 됐나, 우리 노영이? 노영아, 사 년 됐나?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노영이. 사 년 안 됐나? 어떻게 됐나? 아주 멋진 노용이. 에, 전국에 우리 노용이 씨를 좀 잘 퍼쳐서 요렇게 요런 애들이 후대에도 계속 요런 애들이 좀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얘는 김강림 안동지역의 국회의원이셨고 재경부 차관이었고 에, 특허청장도 하셨었던 김강림 의원이 특허청장 하실 때 에, 본인이 아주 진돗개 매니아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계속 지켜오던 그 용이라는 견, 북한으로 한 쌍간 김대중 정권 때 북한으로 그때 진돗개 한 쌍을 보냈었습니다. 풍산개 한 쌍을 받았고, 우리나라에선 풍산개 한 쌍을 받았고, 우리나라에선 진돗개 한 쌍을 북한으로 보냈는데, 그때 암컷 평화라는 견의 오빠가 그 김강림 특허청장 하실 때 그 용이라는 견이 평화의 오빠입니다. 그래서 그 용이라는 견을 특허청장 하실 때 서울대 그 황우석 박사님한테 복제를 의뢰해서 그 용이 복제견 철이가 나왔습니다. 예, 그 철이의 그 후손입니다. 우리 용이 복제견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옛날 혈통 그대로 복제해서 계속 이어오는 그 옛날 혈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잘 보존해서 에, 에, 계속 후대에 이어지게끔 계속 얘의 씨를 지금 전국에 퍼쳐서 지금 요렇게 생긴 스타일들이, 진돗개들이 요런 스타일이 거의 없습니다. 예, 지금 전람회 견들 보면은 아, 요런 스타일이 없고, 예, 다 좀 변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스타일이 그래도 계속 남아서 진돗개가 요런 게 옛날에 모습이 요런 모습이다라는 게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은 완전히 진돗개의 옛날 모습하고는 많이 변형이 돼서, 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의 진돗개를 계속, 예, 좀, 예, 명맥이 좀 이어지게끔 저희는 좀 그래서, 예, 저런 스타일의 견들을 지금 계속 키워오고 있습니다. 제 맥을, 맥이 끊기지 않게끔 잘, 예, 혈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우리, 예, 오늘 노용이 단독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